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알베르키입니다. 저는 주로 인물을 그리기 때문에 저의 모습이나 또는 상상 속 인물, 가끔 실제 않은 인물도 그려보고 있는데요. 시간이 되는 대로 그려보고 싶은 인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게 될 인물은 누구일까요? 그림이 그려지는 동안 한번 알아맞혀 보시겠어요? 여러분은 예술의 가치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내가 예술작품을 만들었다면 얼마를 받아야 좋을지 궁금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미술품만큼은 가격이 어떻게 산정되는지 참 어려웠습니다. 특히 엄청난 가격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미술품들은 말이죠. 그런 미술품들은 왜 그렇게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는 걸까요? 제가 그런 미술품들에 대한 세부 견적을 낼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그런 작품들에는 그만한 신뢰가 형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시대의 변화 속에서 운이 좋았을까요? 비교적 최근에서야 K옥션에서 진행하는 온라인 경매에 참여하게 되면서 저의 몇몇 작품들을 선보이고 판매를 이루어 나가고 있는데요. 분명한 것은 K옥션을 통해 그림이 노출된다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매우 소중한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시작 가격에서 그림을 원하시는 분이 가격을 정한다는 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인물은 경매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 방송 매체에서 출연한 적이 있으시지만 일반적으로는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베스트 오퍼라는 영화를 인상 깊게 보고 관심을 가져본 직업으로 저처럼 누군가에게는 연예인만큼이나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한 편의 영화를 소개하면서 그림과 함께 이야기를 풀어나가겠지만 경매시장은 앞으로도 더 성장하지 않을까요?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케이옥션 수석 경매사 손이천 경매사님을 그려보았는데요. 2010년 데뷔 때 사진을 보고 그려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언젠가 제 그림이 경매사님의 손에서 낙찰되는 염원을 담아보기도 했습니다. 그림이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보니까 초콜릿 포장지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결국 건강한 씬을 생각한다면 변화 속에서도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일이 가장 최선이지 않을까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